암호화폐 시장의 거대한 큰 세력들이 우리는 하락세다 보합세다 하고 주춤해 있는 지금 리플을 쓸어 담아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리플 불장을 위한 핵심, 지금 바로 확인하시죠. 안녕하세요 여러분, 한소입니다. 영상 보시기 앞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이천이십사 년 리플 매매를 성공적으로 이끌어가 보고 싶으신 분들, 그런 분들 지금부터 제 영상 시청하시면 됩니다. 요새 투자자분들의 입장에서는 최근 솔라나 등의 코인들이 굉장한 상승을 보여주면서 도대체 우리의 리플은 왜 이렇게 잠잠할까 하는 것에 대한 실망감이 있는 상태일 것 같습니다. 최근 고래들의 움직임을 살펴보면 엑스알피를 대량으로 축적하고 있거든요. 관련 기사 한번 보시죠. 고래들이 지난 일, 이 주 내외로 삼억 육천만 개의 엑스알피를 매수했고 이게 약 이억 이천삼백만 달러 정도 해당되는데 우리는 이 부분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런 고래들의 매수세는 일시적으로 시장 공급을 줄이기 때문에 리플의 가격은 상승하게 될 거고요. 나아가 고래들이 리플이 상승할 것이라는 예측을 이미 했기 때문에 대량으로 구매를 했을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도대체 고래들이 무엇 때문에 리플이 상승할 것이라고 예상하고 대량 구매를 한 것일까요? 그 이유 한번 보시죠. 미 연방준비은행이 중앙 디지털 화폐 관한 공개 설문조사에서 실제로 엑스알피의 활용성이 뛰어나기 때문에 활용해야 한다는 여러 제안을 받으면서 연방준비은행 운영에 리플이 통합될 가능성이 나오고 있습니다. 물론 연준이 리플의 채택과 관련해서는 명확한 결정을 내린 상태는 아닙니다. 하지만 이렇게 관련 설문조사를 진행하기도 하고 미국 내 자국 결제 시스템을 어떻게 향상시킬 수 있는지 또 어떤 이점과 위험들이 있는지 적극적으로 조사하고 있기 때문에 가능성에 지금 무게가 실리고 있는 거죠. 리플의 장점을 구체적으로 좀 따지자면 국경 간의 결제 속도 및 기존 시스템에 비해 비용이 굉장히 효율적인 점과 다양한 결제 플랫폼과의 통합할 수 있는 기능으로 여러 네트워크에서 편안하게 원활한 거래를 보장할 수가 있어요. 즉 리플은 현 시점 중앙 디지털 화폐 관련해서 채택할 수 있는 최적의 선택지라는 겁니다. 리플 엑스알피는 미국의 연방준비은행 및 그 밖의 다양한 나라들과 중앙은행들을 연결시킬 수 있는 뛰어난 기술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이목이 집중되고 있는 에스이씨와의 소송이 리플의 승리로 해결될 것으로 예상하면서 고래들의 선택은 지금 리플을 잠시 보합세일 때 빨리 쓸어 담아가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리플 걱정 전혀 하지 마시고 불장을 위해 지금부터 준비해 가셔야 합니다. 이렇게 리플의 호재가 많은 가운데 다른 관점으로도 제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리플이 지난 하반기에 이미 에이아이 메타버스 플랫폼 퓨처버스에 투자한 사실이 있어요. 이는 리플의 기술력이 에이아이와 메타버스계까지 확장할 수 있는 발판이 마련된 셈인 거죠. 이렇게 리플도 나서서 에이아이와 메타버스까지 사업을 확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제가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 핵심 포인트가 바로 여기입니다. 여러분, 리플이 왜 에이아이 쪽으로 투자를 하는 걸까요? 기사 내용을 한번 보실게요. 에이아이와 블록체인은 함께한다. 에이아이는요, 사회, 문화, 정치, 경제 여러 분야에 지금 영향을 두루두루 미치고 있고요. 지금 수익 창출이 어마어마하게 일어나고 있는 산업입니다. 동시에 암호화 기술은 에이아이 생성 컨텐츠의 출처 추적 같은 문제를 해결하는 데 활용 가능한 건데요. 이 암호화 기술로 소비자에겐 더 안전한 컨텐츠를 제공할 수 있고요. 기업에겐 수익의 대가를 디지털 금융화를 할 수 있게 가장 적합한 게 바로 리플인 거죠. 리플이 이 블루오션을 놓칠 리가 없는 이유입니다. 지금 세계 시장을 보면 애플, 엠에스, 구글까지 굵직한 기업은 이미 뉴스 기사대로 에이아이 기술을 실생활에 접목해서 신제품 출시를 임박한 예정으로 보이고요. 국내 대기업 삼성, 엘지, 에스케이, 케이티 등도 에이아이를 실생활 제품에 접목해서 하나둘씩 발표할 예정입니다. 이 전 세계적 흐름에 따라서 에이아이 관련주 코인이 계속 등장과 동시에 폭등하는 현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해야 될 건 지금 무엇일까요? 인생의 변화를 기대하시는 분들, 지금 제 영상에 정말 초집중하셔야 합니다. 제가 에이아이 관련 코인주를 그동안 꾸준히 지켜보고 있었고요. 발견한 종목이 있는데요. 이 코인 가격은 십칠 원 정도 해요. 그래서 무리하지 않게 만 원 정도 투자해서 코인 육십억 개를 살 수 있습니다. 백만 배나 오른 시바코인의 가격 정책을 더 극단적으로 따라한 겁니다. 어차피 소액이기 때문에 밑져야 본전이라고 생각하고 저는 에이아이 시장의 확장성을 보고 앞으로 천 배 이상은 갈 거다 라고 보기 때문에 쭉 가지고 있을 거예요. 제가 가지고 있는 코인처럼 낮은 가격 정책은 펌핑이 아주 쉽습니다. 소액으로 투자하기에는 부담도 없고 합리적이지 않습니까? 제가 지켜본 결과 이 코인은 코인 가치를 위해서 지속적으로 소각을 진행하고 있더라고요. 소각을 하게 되면 물량 부족으로 당연히 가격 상승으로 이루어질 겁니다.
여러분은요, 로또 만원어치 샀다 생각하시고요. 담아두시기만 하면 됩니다. 코인 정보 받는 법은요, 위에 있는 번호 공일공 사이팔공 이육육이, 공일공 사이팔공 이육육이로 숫자 일 주시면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공유토록 하겠습니다. 또한 투자하셨다 어려움 겪고 계신 분들도 상담 요청을 주시면 멘토링도 도와드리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위에 번호로 연락 주세요. 저랑 소통방에서 재밌게 대화 나누시면서 정보 공유하시고 수다도 나누실 수 있으세요. 제가 영상에는 다 올리지 못했지만 국내 뉴스로는 알 수 없는 것들, 진짜 알짜배기 정보는 제 개인 번호로 연락 주시는 분들께만 오픈해드리겠습니다. 망설이지 마시고 지켜보시기만 하시다가 눈으로 확인되시면 그때부터 참여하셔도 늦지 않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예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